안녕하세요. 어리별입니다. 여기는 카이로고요. 저는 오늘 피라미드를 보러 갑니다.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요. 인도에서 넘어와서 그런가? 되게 이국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숙소 근처에 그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트럭으로 장사해서 건물을 엄청 높이 세운 그 맛집에 갈 겁니다. 아, 생각보다 추워서 깜짝 놀랐어요, 이집트. 원래는 아침에 반팔이랑 반바지 입고 나왔는데 너무 추워서 요 티 입고 왔어요. 아까 날 엄청 이상하게 바뀌었다, 사람들이. 다들 여기 긴팔에 긴바지 입는데. 어떻게 보면 유럽 같기도 해요, 여기가. 제가 지금 가는 곳이 코샤리라고 해가지고 병아리콩, 스파게티면 막 이 밥 이것저것 해서 막 비벼가지고 먹는 건데 사람들이 이집트의 비빔밥이라고 막 부르더라고요. 배를 채우고 피라미드를 돌아다녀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와, 저건가 봐요. 아부타리 코샤리. 다들 너무 친절하신데? 맞은편에 앉으신 분도 저한테 인사해 주시고.
This salt and pepper.
Salt and pepper.
Vinegar and garlic.
아, garlic. 아.
Spicy.
Spicy?
You like spicy?
I like spicy.
And the lemon fresh.
Lemon.
Fried onion.
Fried onion.
Bon appetit.
Thank you. 여기는 이 한 메뉴로만 이렇게 건물을 세운 건가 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비벼 먹는 거 좋아.
What do you think?
응?
Okay?
응. 아, 이거 다시 먹는
Yeah.
이거 과자 맛이다. 맛은 스파게티 소스에 밥 비벼 먹는 맛? 아우, 양이 너무 많아요. 스몰로도 충분하겠다. 그리고 이게 토마토 소스다 보니까 물려, 물려. 마지막에는 솔직히 반절 남았을 때 조금 억지로 먹었어요. 요거는 다 못 먹어서 싸는데, 이거 깜짝이야. 맛있어, 이거 맛있어. 우와, 빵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빵 파는 건가 봐. 이제는 택시 타고 피라미드로 갈 겁니다. 아, 서늘하니 딱 여행하기 좋구만, 이 날씨, 2월달이. <laughs> <laughs>
Yeah, she speak about you were like lighter for welcoming in Egypt.
아, 코리아, 코리아.
You're from Korea? Wow. Yeah.
저한테 뭐라고 외치면서 가신 거예요? 제 바지 보면서 제가 이렇게 입었거든요. 춥다는 그런 바디랭귀지로 소통을 했어. 뒤에서 듣고 있던 영어 잘하시는 분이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영어를 못해서 못 알아들었어. 여행 왔다니까 어디로 가면 뭐 쇼핑하는 데 있고 막 이렇다 얘기해줬어요. 아직 피라미드를 안 가가지고 나쁘진 않네. 사람들이 친절하시네. 토할 것 같아요. 저기가 표 사는 곳인가 봐요. 지금 멀미인지 체한 건지 속이 안 좋아서. 너무 <laughs> 너무 시선이 집중되네. 여기가 맞나? 와, 저기 피라미드 보인다. 티켓이라고 적혀 있는데 줄도 없고 그냥 막 서서 사나 봐요. 티켓 가격은 이제 밖에만 보는 데는 240입니다. 여기도 질서가 없구나. 무작정 들이대야 돼요. 드디어 내 차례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프린트 되고 있네. 프린트. 싸워 둘이. One ticket, one ticket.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겨우 샀다. 입구. 짐 검사해야 되나 봐, 짐 검사. 여기 딱 택시 타고 올 때부터 차 그냥 막아서고 벌써 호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택시기사한테 그냥 가달라고 하니까 그냥 가줬어요. 택시기사도 세우기 싫은데 걔네들이 하도 말 걸어가지고 그런 거. 지금 제 눈앞에 스핑크스랑 피라미드가 보이거든요. 대박이다. 와. 옛날보다는 호객이 많이 없어졌다 하더라고요. 먼저 가보신 분들 말 듣고. No. 싫다고. 와, 사람 겁나 많다잉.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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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ive. No, no. 짜잔. 스핑크스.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나 봐요. 사람들이 음료수 사가지고 찍고 하는 거네. 어? 아, picture? Picture? 어, 오케이, 오케이.
وماريا ماريا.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يلا وأنا معاك.
<laughs> 갑자기.
ميرسي يا حبيبي.
아, have a nice day. <laughs> 아, 갑자기. <laughs> 이게 뭐지? 오케이, 오케이.
YouTube? I'm YouTuber. <laughs> 갑자기 채널 name? 응, it's me. <laughs> Me, it's me. Thank you. 갑자기 인도 느낌처럼 사진을 찍었어요. Hi. Hi. <laughs> 다들 저를 신기하게 바라봐 주네요. 스핑크스 보고 위쪽에 피라미드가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어요. 여기 3대 피라미드라고 들었거든요. 걸어가서 한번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얼마나 큰지 한번 볼게요. 말들이 미끄러워해. 피라미드. 아, 그 와중에 낙타들은 졸기긴 한데 인간들이 마음에 안 들어. 우와, 피라미드랑 사진 한번 찰칵 해야겠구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는 것 같아. Hi. 어, thank you. <laughs> شكرا. 어머, 쓰러져 있는 줄 알았어. 뭐야, 크다. 나 낙타가 이렇게 누워있는 거 처음 보는데? 이야, 멋있긴 하다. BTS 좋아하는 친구들인가 봐. 제가 이 옷을 안 입으려고 했거든요. 왜냐면은 약간 좀 관종처럼 보일까 봐. 근데 추워가지고 입었어. 와, 진짜 개 힘들었겠다. 다행히 그 유튜브 세상 속에서 이제 강하게 혹격하던 시절은 지났나 봐요. 괜찮습니다. 와, 예쁘다.
So you're from Seoul. I love Seoul. Yeah. I stayed there for 2 months. Mapo, yeah. Around Shincheon, Hongdae. Yeah. Oh, so you traveled to India?
Traveling around the world.
Oh, me too.
Oh, you.
Yeah.
<laughs> 와,
Wow, you've been to the places that I didn't go. Laos, India.
라오스.
You've been going to the places I didn't go. Ah, Angkor Wat. This is a nice photo.
앙코르왓. 아, <laughs> thank you.
Really nice photo. Yeah, I went also. This is my trip so far. Philip, all, yeah, Japan, Korea, Bali.
타이완, Japan, Korea, wow. 발리.
Yeah, I like this one.
<laughs> 여기에서 갑자기 그 영국 분을 만나가지고 한국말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어? Photo? 왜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어달라는 거야? <laughs> 좀 쉬자. 무튼 여기 갑자기 한국 여행 하시고 세계 여행 중이신 분을 만났어요. 거의 1년째 여행 중이라고 하던데 다음 여행지도 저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인스타 연락 받아가지고 제가 잘은 못 알아들었는데 이따가 여기 피라미드에 계속 있을 거면 뭐 식사하자는 것 같은데 제 영어 울렁증 도질 것 같아. 네. 일단 사진 잘 찍는 친구를 만나가지고 좋은 사진 많이 건졌다. 아미를 만나고 BTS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힘들다. 그리고 아까 영국 친구가 얘기해줬는데 지금 1년 전보다 지금이 이집트 파운드가 거의 2배가량 싸가지고 우리 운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난 몰랐지. 애기가 넘어지고 부모님한테 울면서 다가가는데 그 가족들이 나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해. 그래서 애기 넘어졌다고 하니까 괜찮다고 <laughs> 대가족이랑 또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아무튼 이제 한국이 유명해지면서 확실히 여행하긴 편하다. Photo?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 발음 좋아, 좋아. No. No, no, no. <laughs> 내부로 들어가는 게 440파운드더라고요. 근데 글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다 저 내부로 들어가면 그 안에 관 하나 보러 가는 거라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밖에만 구경하는 티켓을 끊었습니다. 와, 나 사진 진짜 많이 찍어줬다. 인도 뺨치는데? 여기도 멋있다. 진짜 크다. 아, 오케이, 오케이. Photo. <laughs> 감사합니다.
Love Korea because you look like Egyptian.
아, 오케이.
Nice look.
친근감 있게 다가와서 이제 선물이라고 하지만 안 믿어. 난 호락호락하지 않은 코리안이야. 저는 호객꾼보다 이제 셀카 요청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꼬이는 것 같아. 근데 다들 수줍게 다가오고 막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거절을 안 할 수가 없어. 거절을 할 수가 없어. 응? Hello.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케이. Thank you. 소니 좋아한대요, 소니.
소니홍.
소니홍. <laughs> 소니홍. Oh, thank you so much. <laughs> Have a nice day. Oh? Oh? Picture? 아, it's okay, it's okay. <laughs> Thank you. Bye. <laughs> 와, BTS에 이어 이제 손흥민 선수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شكرا. Thank you. Bye. 와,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었을 뿐인데 난 몇 장을 찍어준 걸까? 이게 이제 대피라미드고요. 나머지 피라미드, 나머지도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아, photo? Together. 아, it's okay. It's okay. My name 별. 별.
اسمك مريم؟
되게 재밌어 하는데. Have a nice day. 아니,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찍지 말라네? 경찰이 말려. 나 뭐, 나쁜 짓 하는 건가? 삐끼보다 사진 요청하는 게 더 힘들다. 거절하기 뭐해서 찍어줬는데 내가 힘드네. 그래서 좀만 쉬다가 나머지 피라미드 다 돌아볼 거예요. 머리가 하도 날려서. 어우, 와, 여기 모래 장난 아니다. 와우. 얘도 상당히 큽니다. 요 앞에 있는 거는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얘가 좀 크고, 저는 영국 친구가 낙타 타고 사진 찍자고 제안을 했는데 전 그냥 낙타랑 굳이 사진 찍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여기 동물들 보니까 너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네, 굳이 낙타 욕심은 내고 싶지 않아서 거절을 했습니다. 물론 영어 말하는 거 힘들까봐 또 있음. 와, 멋있다. 이걸 여러 개 지을 생각을 하니까 토가 나온다, 토가. 내가 지었다 생각하면 토 나오죠, 토. 이야, 죽이네, 피라미드. 여기 돌 밑에 깔린 거 하나가 제 키만 해요, 키만 해. 그 정도로 큽니다. 3대 피라미드를 한 장에 담아봐야죠. 고프로로밖에 안 담겨요. 요게 최대. 그닥 올라올 필요는 없었다. Hi. 인도를 그냥 타고 올라가요, 저 아저씨. 인도는 지켜야지. Hi. 이게 얼마만큼의 크기인지 비교하기 위해서 올라가면 160. 정말 딱 제 키만한 크기죠. 저보다 살짝 작은 것 같긴 한데 제 크기만한 돌이 몇 층 몇 미터 높이로 쌓여 있는 거죠. 여기 피라미드다. 피라미드 구경은 이게 끝 아니다. 피라미드 구경 끝 아니다. 피자헛에서 피라미드 view가 진짜 죽인대요. 그래서 피자 먹으면서 봐야죠. 와, 근데 모래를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오늘. 사막에서 있었을 때보다 인도에서. 어, 오케이. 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스핑크스 보러 갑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피라미드의 코브라랑 여기 턱에 있는 그게 프랑스가 가져갔다가 영국이 또 싸워가지고 뺏었대요. 그래서 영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왜 안 돌려주는 걸까요? 여기 스핑크스랑 피라미드. 피자 view가 이거구나. 좋긴 좋네. 피자를 시켜서 먹어볼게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 아, 진짜 이집트 한번 갔다 오니까, 여기 피라미드 갔다 오니까 모래랑 가방도 장난 아니다. 피자 빵이 나왔고요. <laughs> 이미 모래도 많이 먹었어. 이렇게 해서 157파운드. 우버 불렀는데 수요가 많아서 요금이 2배예요, 2배. 도착했어요. 우버 거의 2배 가격. 왜냐면은 이집트 쪽에 관광객이 많으니까 붐비면 2배로 받나 봐요. 네, 무튼 카이로 여행은 피라미드만 보고 끝날 것 같아요. 그 다음 다른 지역 가서 마저 고대 문명의 흔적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로에 볼만한 게 엄청 많긴 한데 저는 어차피 다시 카이로로 와야 되기 때문에 부족한 거는 그때 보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카이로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피곤해. 피라미드 쉽지 않네.